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장매물 브리핑입니다. 오늘 날씨가 금방이라도 비가 내릴 것 같은 잔뜩 찌푸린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미세먼지도 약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촬영 환경은 썩 좋지는 않습니다만 사무실 인근에 나와 있는 5천만 원 이하대 건축이 가능한 아담한 전원주택용지 토지 매매 물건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석문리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의 밭 한 필지, 토지면적 133평입니다. 진출입도로 포장도로 접해져 있고요. 배수시설 잘 되어 있습니다. 토형도 부정형 사각형 형태로 해서 편안하게 경사도 완만하게 해서 자리하고 있고요. 위쪽 경계 3단 석축이 있는 부분 시작해서 아래쪽 농막이 있는 부분까지 경계를 이루고 있고요. 도로 입구 쪽으로 해서 배수시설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토지 내에 사과나무가 40주, 복숭아나무가 5그루, 그리고 대추나무, 배나무 여러 그루 있고요. 도로 옆으로 해서 복분자가 한 1, 200주 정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이 아주 청정한데요. 물건지 아래쪽으로 농막이 두 동 놓여져 있고요. 자, 마을하고 이격거리를 좀 두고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현재 거주하고 있는 가구가 두 가구가 있고요. 요번에 신축이 된 복층 구조의 목조 전원주택이 위쪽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본 토지 매입을 하시면 과수원 용도로 현재 유실수들이 가득 심겨져 있기 때문에 유실수도 수확을 하시고 주말 농장으로 가꾸실 수 있겠고요. 예쁜 전원주택도 지으시고 농막 부지로도 활용이 가능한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둔내 시내에서 교통 접근성 8분에서 10분 정도 이내 접근성 대체로 양호한 위치고요. 자, 삼면이 포근하게 나지막한 야산이 옆으로 해서 병풍처럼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자, 전기는 들어와 있고요. 식수는 아직 광역상수도는 이미 되지 않아서 집을 지으신다면 지하수를 시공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흔치 않은 5천만 원 이하대 건축이 가능한 모양 좋고 주변 환경 편안한 전원주택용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본 물건에 대한 현장 답사 전화번호 033-345-7770번입니다. 033-345-7770번 청춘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